복지를 바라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를 사흘 만에 다시 소환한 가운데 조만간 구속영장을 재청구할 방침입니다. 서울중앙지검 전담수사팀은 어제 김만배 씨를 다시 불러 조사했습니다. 지난 21일 조사 이후 3일 만으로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을 재판에 넘긴 뒤 첫 소환입니다. 이와 함께 검찰은 어제 오후 천화동인 4호 실소유주인 남욱 변호사도 이틀 만에 다시 불러 조사했습니다. 남 변호사는 뇌물 공여에 대한 구속 시기가 지나 비교적 여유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비판을 의식한 듯 유 전 본부장에게 3억여 원을 건네면서 무엇을 부탁했느냐는 질문 등에 답하지 않거나 죄송하다고 말을 아꼈습니다.
정부가 다음 달 시행하는 새로운 방역체계인 단계적 일상회복의 방역계획을 오늘 공개합니다.
아, 많이 떨어졌구나.
정부는 오늘 오후 2시 한국프레스센터에서 단계적 일상회복 이행 계획 공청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거가. 예? 예? 커피 한 잔 갖다 놓고선 딱 시작하면 그러면서 모닝 커피 하면서 얘기 부드럽게 얘기 나가지 뭐.
예, 그래요. 예, 예, 그래요.
방송 10분 정도 하고 가야겠는데. 방송 하고 가자고 하고 있네. 커피 어디 있어? 커피 한 잔 하면서 모닝 커피 하면서 시작하려고 저 방송 사람들한테 모닝 부드럽게. 예예예. 종이컵을 드시게 되는 이유도 말씀하시고. 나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요?
종이컵에 해가지고 오라고요?
커피 들고 갈게요. 아, 수염도 안 깎고. 이제 늙어가지고서 수염이 그 하루 만에 이렇게 이 정도 길러가지고 요즘은 그렇게 빨리 기르지 않네. 수염이.
우리가
질문이 없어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커피 갖고 갑니다.
독자들 기다리고 있구만. 독자들 기다리고 있구만.
말씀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공수처TV 노피디입니다. 예, 오늘 또 월요일 아침 새로운 마음으로 한 주를 시작하면서 여러분들 얼굴을 좀 보여주고, 김용태님 오셨네. 안녕하십니까. 김용태 시청자들이 기다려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우리 김용태 사장님이 언제 또 와. 알림, 핸드폰 어제 신청해서 또 왔습니까? 이제 딱 알람이 딱 뜬 모양이지? 예. 오늘은 특히 이제 그 월요일 날이라서 바쁜데도 우리 오 기자님이 방송을 또 한번 하자고 그래서 또 마지막으로 남원에 내려가면서 <laughs> 얼굴 뵙고 가고 싶은 모양이 않는다고 하더니 또 하자고 그래가지고.
커피 갖고 왔습니다.
아, 그래요?
모닝 커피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굉장히 뜨겁습니다.
아이고, 우리 오 기자님. 예, 예. 뜨거운 걸 좋아해요, 저는.
그러게요. 왜 그 종이컵에다 주세요?
예.
저는 이렇게 우아한 컵에다 주셨는데, 아, 이게 잔에 이게, 아, 저 일관성.
이게 좋아요. 평생을 이걸로 먹어가지고, 예, 잔에, 예, 이게 이제 뭐냐면은, 여기다 하면 뜨거운 물 부으면은 약간 이게,
아, 이게 차가우니까 자기가 그릇이 차가우니까 찻잔이 차가우니까 뜨거운 걸 그대로 유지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여기다 먹으면 그대로 유지하는 거야, 이거지. 예.
워낙 뜨거운 분이시니까, 예, 역시 커피 한 잔 드시더라도 다르군요.
<laughs> 예, 예, 예.
예.
9시 25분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잠깐 인사 좀, 예,
예. 잠깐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잠깐 인사드리고 저는 또 멀리 또 내려가야 돼서요.
예.
그래서 잠깐 인사드리고 제 할 일 하러 가겠습니다.
아까 그 뉴스를 보다 보니까 우리 그 이낙연 전 대표님께서 그 원팀으로 가기로 했는데 그 주위 사람들이 아무래도 미련이 남아서 그런가 그런데 그분들 빨리 마음 돌리고 이렇게 원팀으로 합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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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분들의 충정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데 저는 그분들이 이렇게 부정적인 얘기를 하고 싶지는 않지만 아침부터 이를테면 그렇게 적극적으로 나오고 지금 그 소위 그쪽에 수장이라는 분이 원팀으로 마음을 정해서 하기로 한다고 그러면 좀 따라주셔야 되는 것이, 그 다음에 그런 다음에 또 제가 그 지역 전주 쪽에서 보니까 우연하게 어떤 교회, 특정 교회인데 거기서 보니까 거기는 민주당하고는 거리가 굉장히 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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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상하게 이낙연 후보 그런 진짜 하면서 이제 어떤 교회나 그런 데는 이렇게 집중 있잖아요.
예, 예, 예,
응집력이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캠프에 막 뭐라 그럴까, 뭐지, 당호, 아니, 뭐지, 투표, 거기에 막 올리더라고요.
예, 아, 예, 예, 예,
투표인단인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올리더라고. 그래서 전혀 그쪽하고는 당하고는 거리가 먼 교회인데, 그래서 이제 물어봤더니 목사가 이러면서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예,
옛날에 이명박이 그랬던 것처럼 이명박이 전국에 교회를 돌면서 그랬지 않았습니까?
음, 음. 우리 저 김용태 사장님 하이트 윤짜장이 윤짜장 비하 발언 유튜브 사찰 모니터링 한 사실을 알고 계신가 그러는데 알고 계십니까?
예, 무슨
여기 이제 예, 김용태 사장님 윤짜장이 윤짜장 비하 발언 유튜브 사찰 모니터링 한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예, 예, 예,
그러고 있겠죠, 뭐. 예. 걔네들이 항상 하는 것이 그래가지고 건드려서 그런 다 검찰이 그런 것이 아니라 그 공안검찰이 뭐 그런 사람들이 약점을 보고 약점을 갖다 털어가지고 너 한 번 더 얘기하면 그런 수법을 윤석열이가 쓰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음.
뭐 그렇게 하겠죠, 뭐.
그러니까 수장이 예,
예, 예. 그러니까 난 그냥 주장 뭐 누구 주장하고 뭐 그런 것은 아닙니다.
예, 예,
누구를 뭐 찍어 뭐 그런 얘기가 아니라 제 뭐 심정을 얘기하는데 오늘은 아침에 뉴스를 잠깐 보니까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홍준표 씨가 얘기를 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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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를테면 오늘 윤석열 측에 뭐 박진이 뭐냐 해가지고 뭐 별 그 경남도지사 했던 사람 뭐 해가지고 선대위원장이 왜 이렇게 많아요? 선대위원장을 막 세우니까 홍준표가 그리고 그다음에 윤석열 쪽에서는 또 그랬나 보죠.
네, 네,
그 저 부인을 홍준표의 부인을 무슨 정치 참여하는 무슨 위원장을 세웠나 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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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보고선 부인하고 떳떳하게 부인이 세상에 나와서 어떤 큰 권한이 없는 분이 그다음에 또 같이 동참하는 그런 것이 아름다운 동행이 아닌가.
음, 음,
저는 그게 공감이 갑니다.
음, 예, 그래요.
근데 자기 부인을 갖다가 바깥으로 같이 이재명 후보도 같이 부인하고 그다음에 또 누구야 또 근데 그러면서 저 가정에 사는 모습도 보여주잖아요 지금.
음, 예, 예,
근데 그 원희룡 같은 경우 부부가 동반해가지고 나와가지고 뭐 말도 안 되는 전문가가 의사 전문가가 상대방을 그렇게 비방하고 근거 없는 비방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근데 홍준표 의원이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후보가 말씀하신 것처럼 아름다운 동행을 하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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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
그쪽 당에서 얘기했습니다 지금. 아름다운 동행을 하세요. 국민들한테 그런 본보기를 좀 보이시라고.
음,
이 뒤에서 이렇게 뒷조사나 하고 그러지 말고.
음. 우리 김용태 사장님 특히 수장이 결정했으면 이루어져야지 진정한 지지자입니다. 수장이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 이낙연 대표가 이렇게 했으면은 그걸 따라야 진정한 지지자다 이렇게 해서 그러는데 우리 이낙연 열성 지지 팬들 이제 원팀이 되어서 하속히 그 정권 재창출하는데 이재명에게 밀어줍시다.
예.
제가 부탁하고 싶습니다. 아이고 우리 최대현님 오셨네. 최대현님 누구냐면요, 관청 피해자 모임, 관청 피해자라고 있습니다.
예. 예. 관청.
한 지금 1만여 명인데 다 합치면 한 3만 명 돼요. 관청 피해를
예. 관청 피해자들도 그래 많으시군요.
우주로부터 예, 예, 그 전부 다 그 피해자들입니까? 그 사람들 그냥 예, 관청으로부터 피해를 당해가지고 거지가 된 사람들입니다.
예.
지금 막 그런 사람들 내 수장이 이제 우리 예, 최대현 수석회장입니다. 수석회장이 다 해. 이제 그래서 그 구수의 창설자분이 계시지만 우리 최대현님께서 많은 거를 글 올리고 대법원 상대 김명수를 몇 번을 고발을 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분인데 최대현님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김용태님, 초심님, 정대택님, 노덕봉님, 한국일보에서 보도 났다고 그러는데 한국일보 아직 보도 못 봤는데요. 하여튼 감사합니다. 같이 저기 해주셔서요. 그리고요, 오늘은 제가 이제 또 서울로 나갑니다. 나가는데 몇 시에 차 타러 가십니까? 오늘?
저는 이제 예, 여기서 가까운 버스 타고 이제 나가면 되겠습니다.
9시, 9시,
그 다음에 전철 타고, 예.
나가, 전철 타고, 오늘 내려가십니까?
예, 예. 예, 아니, 저 또 서울의 소리 이제 목요일 날 하게 되고요.
어, 어, 그거 다음 주잖아.
예. 요번 주에 하죠, 목요일.
요번 주인데, 여기서 서울에서 기다립니까?
그러니까 기다리죠. 예. 예, 예, 기다리려고 그래요. 또 왔다 갔다 하는 건 뭐 차비도 있고 시간도 그렇고 그래서요.
응, 응,
그다음에 쓰고자 하는 글 같은 거 쓰려고 지금 어디서 쓰려고 그 노트를 갖고 왔습니다.
응. 아, 그래. 노트북을 가져왔어요?
노트북으로 저는 안 쓰고요.
어.
만년필을 쓰고 있습니다.
아, 만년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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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식입니다, 저는.
아, 옛날 기자 그 쓰는 거.
예. 아니면 집에서는 또 먹에다가 펜 있잖아요.
예, 음, 예,
펜촉 있는 거 그걸 찍어서 씁니다. 하나하나 이렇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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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식입니다. 예.
아, 하여튼, 한국에 뭐가 났는지 좀 보고, 아직 못 봤는데, 예, 보고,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고 오는 거는 우리 또 오 작가님께서 가신다고 그래가지고, 마지막으로, <laughs> 아니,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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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뭐, 자주, 뭐 마지막이에요. 자주 이제 뵙고, 예, 일주일도 아쉬워서 그러신 것 같은데 또 자주 뵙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인사드렸고, 그 다음에 아까 관청 피해자 3만 명이 되신다고 그러는데, 우리 국민들 상당수가 오불관언이라는 말 있잖아요.
예, 예, 예,
오불관언.
예,
내가 아니면 상관없어.
예.
근데 우리도 당합니다.
우리가 당하고 있잖아요, 지금.
예, 예, 우리도 당하게 하는 그런 사람을 지금 뽑아놓으면 더더구나 우리는 우리가 당할 일이 더 가까이 옵니다.
오 작가님도 지금, 예, 음, 네,
더 가까이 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잘 보시고 남의 얘기 아니다. 오불관언이라는 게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나도 저럴 수가 있다.
네,
이럴 수가 있다. 그래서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네,
정치에 외면하거나 정치에 어떻게 언론에 휩쓸려 가지고 자기 뜻이 아닌 그렇게 휩쓸려 버려버리면 그 인간 중에서 가장 짐승 같은 인간에게 자기 자신의 삶을 내놓고 거기에 그 노예가 되게 된다는 아리스토텔레스인가 하신 말씀을 좀 오늘 아침에 좀 즐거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게 바로 즐거운 세상으로 가자는 얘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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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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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런 짐승 밑에서 살아야겠습니까?
음, 음.
짐승 같은 인간에게서.
이거 이제 제가 서류를 찾다 보니까 저를 구속영장을 천, 구속영장, 예, 구속영장을 쳐가지고 저를 구속하려고 했던 그 박상성 검사,
예. 예.
피해자들이 고소고발도 안 했는데 저를 인지사건으로 저기 하려고 했던 이게 구속영장입니다. 이게 구속영장이고 보여드려야 되신다고.
아이고, 아침부터 구속영장 하던, 아니, 굉장히 그러시겠지만 보는 분들 아침 즐거운, 저도 그냥 이거 보니까 그냥 화딱지가 나는데,
<laughs> 즐거운, 이거 저기서 그래서 재판장이 이렇게 또 불구속으로 그냥 저기에서 판결을 낼 수 있는 건데, 예, 예,
아까 김용태 분이 지금 유튜브 윤짜장 비하 발언 유튜브 사찰하고 있대잖아요.
예, 예, 예,
모니터링하고 있대잖아요. 지금 언론을 다 잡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조중동이나 방송이나 잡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그러면서 이제 유튜브 꼼짝 못하게 자기는 언론의 자유를 얘기를 했었던 사람입니다.
음, 음, 네,
자기가 모조가 뭐 언론의 자유를 자기가 무슨 뭐 소위 도전을 당하면, 언론에 대해 도전을 당하면, 이를테면 유튜브 방송에서 당하면 언론에 그렇게 반박하는 사람이 지금 뒤에서 지금 그 짓을 하고 있군요.
음, 음, 음.
예, 당연히 하고 있겠지요.
아, 비켜올 박님께서 윤짜장 이놈 죽여야 합니다.
예.
저 대검에서 서울의 소리 모니터링 다 했습니다. 예,
댓글도 모니터링 할걸요.
예.
<laughs> 그렇다고 위축되면 안 됩니다.
검찰이 찍으면 누구도 빠져.
예, 지금 몇 개월만 더 우리가 꿋꿋하게 하면 지금 본격적으로 지금 이재명과 또 저쪽에 홍준표든 윤석열이 나오면 두 사람은 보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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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보도를 하게 되면 이제 더 이재명과 그 다음에 저쪽 후보들과의 차이가, 차별화가 분명하게 국민이 알게 됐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지금 언론에 의해서 지금 많이 감춰진 것이 아니라 아주 나쁘게 들켜진 이재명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 스스로가 그것을 깨고 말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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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에 국감에서 보았던 것이, 예, 그랬던 것처럼 이번에 보일 겁니다.
그래서 너무 잘했어요. 이야, 우리, 예, 예,
우리 얼마나 어저께 같은 경우는 이재명, 그 다음에 이낙연 두 분이 포옹하고는 멋있는 모습 앞에서는 뭐 시위했다는 분이 아주 적극 저거 한 사람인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나와서 이제 한 100여 명 와서 시위했다는데, 근데 뭐 이낙연 사랑해요 그러는데 진짜 이낙연을 사랑해서 그러는 사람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러고 있는 반면에 저쪽에서는 뭐 집안 싸움 부모 뭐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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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예.
그런 거에서 비교를 이제 국민들이 하시면,
예, 오 작가님, 김용태님께서 감사하다고 인사드렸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여기 김용태님께서 오 작가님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아까
아,
어저께도 잠깐 얘기 들었지만 이렇게 해서 인사드리고, 그 다음에 인사 여기 들어오시는 상당수 분들이 저는 편하게 남들 다 좋다는 직장인은 중앙일보에 있었을 때 여러분들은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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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부끄러움을 느끼고 이제 20년 전에 그 신문사를 나와서 저는 이제 무슨 바깥에 나서 사회활동을 한 것이 아니라 그 책으로 그런 것을 좀 세상에 대해서 밝혔고 그 책이 지난 노무현과 그 이회창 그때 기여를 좀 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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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렇게 글로서 이렇게 여러분, 세상에 그러다가 지금 서울의 소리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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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70 넘으신 세 분이, 저는 지금 65살이고요.
예, 예,
70 넘으신 분들이 애쓰시는, 나라를 위해서 애쓰시는 모습, 개인적인 얘기가 아니라 그 우리도 이렇게 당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시면서 하는 걸 보고 저도 이제 서울까지 이렇게 올라오게 됐습니다.
예, 예,
이렇게 해서 김용태, 최재현 뭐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그 다음에 이런 댓글도 아주 신나는 댓글만, 저 어저께 사랑으로 나눈 노래를 불러드렸는데 그런 것처럼 신나는 세상에서 그런 댓글도 신나는 얘기 막 그런, 오늘은 뭐뭐뭐가 즐거웠었다, 뭐뭐뭐가 해가지고 그런 거, 이 즐거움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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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막 그런 얘기 같은 것들이 이제 뜰 수 있는 내년 3월 9일부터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여기 또한 검찰이 찍으면 누구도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예, 고로 검찰은 괴물 범죄 집단입니다. 맞습니까?
지금 국민 앞에서 하는 거 보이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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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검찰총장 출신이라는 사람이 국민을 아주 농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개 같고 사과 같고 이렇게 그런 것이 지금 또 다른 발뺌을 하고 있는데 사과라는 건 절대 할 줄 모르는 사람들 다 그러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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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검찰도 이제 검찰 좀 깨십시오. 그 안에서 좀 한두 명 그 임은정 검사라든가 뭐 진혜원 검사뿐만 아니라 왜 다 여자분만 계시지?
예, 예, 예. 여러분들, 그러니까 남자도 많이 있습니다.
남자 검사분들도 많이 그런 분들이 좀 큰 목소리 좀 내셔서
신재훈 검사. 예, 예, 예,
검찰다운 모습, 정말 우리가 바라고 보고 싶은 검찰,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검찰, 우리가 원래 기대하고 있던 검찰, 마찬가지로 판사 쪽도 마찬가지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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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좀 드러내 보여주십시오. 안에서만 그냥 마음에서 그냥 꿍꿍 안고만 계지 마시고, 얼마나 불만이 많은 사람이 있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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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정말 검찰들이 제일 창피할 것 같은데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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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제일 창피할 것 같아요. 검찰에 있는 사람들이. 아우, 저 인간이 저렇게 제일 우리의 수장이었단 말이야.
예, 맞습니다.
정말 쪽팔린 거 아닙니까, 그거?
예. 하여튼, 예, 대통령님이 오늘 국회에 오신다고 합니다. 버스를 타고 옮겨, 오실 때마다 버스를 옮겨줬는데 저는 안 그랬는데 예, 경찰이 제 차를 호위 감시하고 있네요. 못 움직이게. 예. 아, 그래요. 빛고을 정대택님, 네, 노덕봉 회장님, 예, 초심님 끝까지 싸워주셔서 화이팅 합시다. 끝까지 싸워달라고 이렇게 화이팅 해달라고 우리 오 작가님도 끝까지 지켜주십시오.
예, 예. 예, 화이팅이 아니라 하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은 일본 애들이 만든 것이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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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이팅. 그러니까 싸움하는 거잖아요. 우리 싸움질하고서 이렇게 우리 스스로를 천박하게 만들지 말고 하이팅.
예, 예,
H I, 아니, 영어로 해서 죄송한데 HIGHTING.
예, 예, 예,
하이팅. 높은 곳을 향하여, 더 좋은 세상을 향하여, 더 높은 곳을 향하여.
음, 음,
기독교 신자는 아닌데 하여튼 높은 곳을 향하여, 저 좋은 곳을 향하여 하이팅.
음,
우리 뭐 싸움하면서 그런 것들하고 저 윤석열하고 1대1 붙으면 저는 키가 한 15cm 작을 수 있겠지만 쩍벌, 예, 전 태권도도 15일밖에 안 배웠거든요.
예. 한 방에 날릴 수 있어요.
그러나 딱 해서 1대1 붙어버리면, 근데 걔는 사람을 쓰려고 그래, 뒤에.
예, 예, 예.
그렇지만 1대1로 붙어버리면 나는 그런 큰 덩치 큰 애, 100kg고 나는 62kg거든요. 딱 하면 딱 붙어버리면 나는 어떻게 해서 휙 돌아차기해서 쩍 벌리고 있는 사람들이 다리가 약해요.
아, 다 멋있네. 예, 맞아요.
그리고 맨날 다 조사하느라고 맨날 다 앉아있었지.
예, 예,
평생을 그랬지. 그 다음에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공부해서 서울법대 들어갔으니까 앉아있었죠.
예,
나도 막 글 쓰는 사람으로 앉아있는 사람이지만, 그 다음에 저녁에 이제 끝나고 나면, 야, 저 맨날 술만 많이 먹었다면서요.
예, 예,
거기서 맨날 다 앉는 그 룸사롱 같은 데서 술 마셨겠지.
예, 이렇게. 예, 예,
그러니까 저거 하다 보니까 쭉쭉 자리가 벌려진 이유가 있어요. 그런 애들한테는 어떻게 하느냐.
음,
삑 돌려서 애들이라고 한 거는 나보다 5살인가 어리니까 애라고 그런 겁니다. 그냥 애같이 굴고, 그러니까 딱 뒤돌아차기 하면서 정강 있잖아요.
음, 예.
쳐보면 그냥 꼬꾸라집니다. 예.
아, 그래요.
그런 방법으로 우리가 뒷조사하는 그런 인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제가 지금 뭐 싸움 얘기하는데 정말 이런 것이 화이팅입니다.
예, 예,
근데 걔네들 1대1 싸우려고 안 그러죠.
예,
꼭 뒤에 꼬붕들을 데리고 다니죠. 그런 애들이 전두환이 그랬던 것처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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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전 전두환이 그런 것을 많이 봤습니다.
예, 예. 자, 이제,
아이고, 아침 일찍 뭐 싸움하는 얘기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자, 그러면은 아침 소식은 이것으로 끝내고 이따 저녁에 또 뵙겠습니다.
또, 예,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것으로서 공수처 TV 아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다 마셨어요?
예, 마시면서 떠들어댔습니다. 이 친구, 그래도 얼른 가야죠 또.
아유, 치즈 하나 드시고 하실래요?
천천히 가도 돼. 25분, 20분.